네, 안녕하세요. 유월 삼일 네, 장초 시황입니다. 뭐 미 선물 아까 비랑 비슷합니다. 네, 강보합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우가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일 퍼센트대에서 강보합, 미 선물 삼 대 지수 모두 네, 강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금일 지금 현재 네, 카카오가 한 삼 퍼센트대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어제 거였죠. 아무튼 뭐 네이버 카카오 저점 매수 기간이다. 네, 또 한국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던 사항이었고, 카카오 주가 바닥인가, 외국인 나흘 연속 네, 사자의 강세에서 지금 현재 한 삼 퍼센트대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이버와 카카오 일단은 현재 저점 구간이다. 네, 충분히 매수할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오늘 네, 청담글로벌 오늘 상장했는데 상장 첫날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청담글로벌 아이피오 흥행 부진 털고 코스닥 상장 첫날 급등해서 청담글로벌이 코스닥 시장 상장 첫날 급등하고 있다 해서 십사 퍼센트 오른 정도 상태에서 지금 네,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설립된 청담글로벌은 글로벌 뷰티 브랜드사, 브랜드사 제품을 중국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판매하는 이커머스 전문기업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화장품 매출 비중이 대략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중국 이커머스 이 플랫폼인 징동닷컴의 국내 유일 일 차 벤더이며 전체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를 징동닷컴에서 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저는 청담글로벌 그건 교육 관련주 부분인지 알았는데 네, 화장품 관련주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상장한 일단 신규주 부분은 네, 신규주죠. 좀 신규주 투자는, 어, 잘 알아보시고 네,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국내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코스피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이천육백칠십구 포인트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어제 잠깐 네, 육십일선 이탈했다가 오늘은 지금 현재 육십일선 위에서 네, 음봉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십 분 봉상 지금 현재 뭐 상승, 갭 상승으로 출발해서 지금 갭 상승한 위치 부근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코스닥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팔백구십칠 포인트, 이제 구백 포인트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코스닥은 현재 사 일 연속 양봉, 지금 육십일선, 육십일선이 거의 구백, 구백 포인트 부근입니다. 일단 구백을 조금 오늘 돌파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팔백구십칠 포인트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일단 코스닥 약간 조금 상승세 다시 조금 네, 보이려고 하는 기미를 네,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코스피 영 점 칠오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육팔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외국인 선물 네, 삼천사백억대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 선물이 외국인 선물이 내 매수세로 들어와야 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은 부분이고요. 다행히 지금 현재 외국인 선물 삼천사백억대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장한 곳이 일본 니케이 일 퍼센트대 급등하고 있네요. 일 점 공육 퍼센트대 급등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네, 조금 원달러 환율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거의 또 일 퍼센트대 상승했던 부분 거의 비슷하게 <clears throat> 어제 상승분만큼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천이백사십 원, 천이백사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일단 현재 수급 현황, 네, 코스피는 개인 육백사십팔억, 기관 이백육십팔억에서 양 매도 부분이고, 그동안 또 이틀 연속 많이 팔았던 기관만 구백사십육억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보험투신, 연기금도 이백팔십오억, 금융투자 오백억대 매수하고 있고요. 일단 뭐 코스피거죠. 이틀 동안 금융투자에서 거의 일조 이천억 가까이 매도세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일단 코스닥 개인 육백오십억, 네, 기관 백이십억에서 매수, 외국인만 육백구십구억 정도 팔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역시 사고 있고, 연기금도 네, 소폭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금투 이틀 동안 팔다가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현재 지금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의 상승 섹터, 네, 은행 일 점 오칠, 서비스업 일 점 오, 화학이 일 점 이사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하락 쪽은 비금속 광물, 전기가스업, 음식료 쪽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은행이 또 은행 관련주가 또 약간 그죠? 빠지더니만 또 그냥 카카오뱅크, 기업은행, 제주은행 부분이고요. 서비스업, 서비스업종, 에이제이 네트웍스, 카카오가 조금 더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대 상승, 롯데관광개발, 카카오가 가면 또 네이버도 그죠? 네이버도 가야 될 텐데, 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네, 기타 제조가 이 퍼센트대, 오락문화 일 점 팔구, 기타 서비스 일 점 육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요. 하락 쪽은 운송, 운송 장비 부품, 통신 서비스, 아이티 부품 쪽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타 제조, 자이언트 스텝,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트, 스튜디오 드래곤 해서 미디어 관련주가 오늘 또 상승세를 조금 더 보이고 있네요. 뉴, 뭐, 그리고 오락문화 쪽에 대한 부분은 게임주겠죠. 자이언트 스텝 해서 비슷하게 래몽래인, 네, 컨텐츠 관련주 부분이네요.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대부분 빨간불이고요. 파란불 켜고 있는 데가 네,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에스케이 정도만 파란불이고 나머지는 모두 빨간불입니다. 네, 삼바 드디어 팔십오만 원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네, 일단 이게 조금 네, 가격대, 좀 중요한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팔십오만 원대에서 일단 올라섰고요. 물론 또 마감까지는 봐야죠. 네이버가 일 점 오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데 카카오는 사 퍼센트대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는 또 네이버가 반등폭이 훨씬 더 많았죠. 우리 셀트리온 네, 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좀 목표가 뭐 삼십만 원대로 목표가 상향한 또 보고서가 이틀 전에 나왔었죠. 이 점 삼 퍼센트대. 카카오뱅크도 이 퍼센트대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네, 하락 쪽이 엘엔에프, 에이치엘비, 씨젠, 에스티팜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치엘비 단기적으로는 그죠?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뭔가 조금 이 정도 가격대에서 조정을 조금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무튼 고점, 고점 라인도 오만 삼천 원 부근이랑 네, 삼만 초입부, 한 중간 가격대가 대략 이 가격대 부분이죠. 사만 원 초반. 일단 현재 사만 사천 원 정도에서 네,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씨젠 빠지고 우리 헬스케어 일 점 팔 퍼센트대, 제약 이 점 삼 퍼센트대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스튜디오 드래곤, 동진쎄미켐 이, 삼 퍼센트대 상승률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섹터 엔젤산업, 형성그룹 중국 관련주네요. 청담글로벌 오늘, 오늘 그죠? 상장했고, 오가닉, 삼성출판사, 이스트아시아 로스웰, 윙입푸드 국내 상장 중국 기업, 두나무 관련주, 카카오, 코오롱인더, 우리기술투자 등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지수 영 점 육 퍼센트대, 코스닥 제약지수 영 점 오구 퍼센트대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십육만 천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십만 주에 오늘 장 초반 대비해서 거래량 조금 더 나오고 있네요. <clears throat> 전일 거래비 삼십오 퍼센트대에서 초반 대비해서 네, 조금 거래량이 좀 더 실리면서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가 십오만 구천오백 원, 네, 고가가 십육만 삼천 원대까지 갔고요. 저가가 십오만 구천오백 원대 부분이었습니다. 매도에는 외국계 증권사 없습니다. 한국증권 매도 일 위, 매수에는 네, 제이피모건 구천백 주, 유비에스 육천육백 주, 골드만 천삼백 주, 씨에스 육백육백 주 해서 골드만 뭐 소폭이긴 하지만 그죠? 오늘도 이렇게 순매수로 마무리된다고 하면 육 일 연속, 육 일 연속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트, 네, 오일선 타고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일선 위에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일단은 꾸준하게 그죠? 상승 추세가 이제 완만, 완만합니다. 그래서 매물대 매물대 가격이, 매물대 상단이 일단은 십육만 삼천 원. 네, 이게 가장 큰 매물대. 오늘 종가상으로 좀 십육만 삼천 원 위에서 안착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수급 현황 외국인만 이만 천 주 매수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만 오천 주, 네, 순매수 부분이고요. 자사주 아직은 체결량이 없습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육만 천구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십오만 칠천 주에 전일 거래비 사십칠 퍼센트대에서 마찬가지 장초 대비해서 어제보다 거래량이 늘면서 네, 상승을 하고 있고요. 시가가 육만 천육백 원, 네, 고가가 육만 삼천 원대까지 갔습니다. 삼 점 이팔 퍼센트대, 저가가 육만 천오백 원 부분이었고요. 매도 창구에는 제이피모건 만 사천 주, 매수에 제이피모건 만 사천 주에서 네, 거의 약간 똔똔 수준이고요. 골드만 구천이백 주 사고 있습니다. 맥쿼리 삼백육십 주에서 지금 현재 골드만 셀트리온도 사고 있고 헬스케어도 사고 있네요. 네. 차트상 동일하게 오일선 타고 가면서 윗꼬리 조금 달린 네, 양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헬스케어의 가장 큰 매물대가 한 육만 사천 원, 그 육만 하, 매물대 하단이 육만 사천 원대 부분이에요. 매물대 상단이 한 육만 육천 원, 육만 칠천 원대 부분이고, 수급 현황은 셀트리온과 동일하게 외국인만 만 팔천 주가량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오천 주 순매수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네, 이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팔만 삼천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삼만 이천 주에 전일 거래비 오십칠 퍼센트대에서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거래량 조금씩 늘면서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시가가 팔만 천팔백 원, 고가가 팔만 사천사백 원 해서 사 점 이 퍼센트대, 저가가 곧 시가였습니다. 팔만 천팔백 원. 매도 창구에는 제이피모건 삼천 주, 네, 유비에스 사십 주, 매수에는 시티그룹 삼천구백 주, 제이피모건 삼천육백 주 해서 제이피모건 순매수 대략 육백 주 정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 오일선 타고 올라가면서 윗꼬리 약간 달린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동일하게 외국인만 현재 올 매수, 네, 기간 부분은 현재 아마 업데이트가 안 된 상황입니다. 사천오백 주가량 순매수, 프로그램도 이천 주, 네, 순매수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셀트리온 삼형제 외인 올 순매수, 프로그램도 올 순매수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래량 조금 늘면서 상승세, 일단 좋은, 일단은 출발 자체는 좋고요. 일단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키워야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팔십오만 원, 뭐 수급 동일합니다. 프로그램 순매수, 외국인 계속 네, 순매수 상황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죠? 오일선 타면서 꾸준하게 상승. 그래서 이게 팔십오만 원 가격대가 이제 중요, 중요 기로에 놓여있는 가격대 부분이죠. 네, 혹시 또 투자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아까 네, 카카오 부분 있죠? 사 점 삼 퍼센트대.
외국인 오늘 지금 현재 십팔만 구천 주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프로그램 이십만 주 순매수 부분이고요. 외국인 현재 사 일 연속, 사 일 연속 매수세 보이고 있고, 카카오뱅크도 일 퍼센트대, 카카오페이도 이 퍼센트대, 네이버 일 점 오 퍼센트대에서 네이버도 그죠? 외국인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 에이치엘비그룹 쪽에 대한 부분은 좀 빠지고 있는 부분이고, 그죠? 이게 조정이 조금 이 가격대에서 네, 시간 조정, 시간 조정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출발 좋습니다. 마감까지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네요. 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